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마무리하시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신 일입니다. 오늘 주님이 여러분 안에 생명의 말씀을, 예, 생명의 떡과 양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희는 오세덕 부교님의 모친 되시는 김승덕님이 소천을 하셨어요. 충주를 다녀왔습니다. 향년 팔십팔 세로 별세를 하셨는데 참 에, 사람이 에, 이와 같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직 남는 것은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만이 영원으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이 저를 움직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십 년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은 되게 유명하죠. 그죠? 첫 번째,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요. 두 번째 드라크마, 그리고 세 번째 탕자의 얘기가 나옵니다. 집요한 사랑, 하늘의 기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오늘 본문은요, 잃어버린 양과 또 드라크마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잃은 양과 드라크마의 비유입니다. 내일은 이제 탕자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는 하나입니다. 삼 절에 나와 있죠. 이 비유로, 이 비유들로가 아니고 이 비유로. 그래서 내용, 예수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 핵심 주제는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을 품고 가까이 하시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를 못마땅하게 여깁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를 무시하지 않으며 이런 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언제나 이런 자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소의 효율, 효과 중심의 세상 가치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 영혼을 위해 온 하늘을 움직이십니다. 예수님은 왜 그토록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셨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사랑의 깊이와 그 기쁨의 크기를 함께 새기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삼 절, 사 절, 팔 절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팔 절입니다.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으십니다. 세상은 대량화와 효율성을 방식을 선호합니다. 다수를 위한 하나쯤 희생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늘의 방식은 사뭇 다릅니다. 다수의 가치와 하나의 가치가 차이를 보지 않습니다. 아흔아홉 마리의 양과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 똑같은 가치를 지닙니다. 세상의 계산 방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늘의 계산 방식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다수의 인류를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만일 이 세상에 나 하나, 나 한 사람만 존재했어도 주님은 주저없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것입니다. 한 영혼을 위한 집요하고 끈질긴 그 사랑이 오늘 나를 있게 한 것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구 절 십 절입니다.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한 영혼으로 인해 기쁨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주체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기쁨은 세상의 계산법을 초월하여 손해보는 소비를 하게 만듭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되찾은 양 한 마리 때문에 그보다 더 큰 소비를 하는 동네 잔치를 열고 다시 찾은 동전 하나로 인해 기쁨을 나누기 위해 그와 비교할 수 없는 비용을 지출하면서까지 잔치를 벌이는 행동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수지타산이 전혀 맞지 않는 기이한 사랑입니다. 이 어리석어 보이는 사랑과 그 사랑으로 인한 기쁨이 오늘도 주님을 춤추게 합니다. 그 사랑은, 그 사랑을 받은 나는 얼마나 존귀한 자입니까? 세상의 기능적 사랑에 상처받고 지쳤습니까? 나를 향한 그분의 기쁨과 사랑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일, 이 절과 칠 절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칠 절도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그릇된 자부심은 분리의식을 낳습니다. 그 결과 특정 사람들은 죄인으로 분류되고 배척합니다. 하지만 회개할 것 없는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의인의 자격을 스스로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로 얻은 것입니다. 자신이 돌이켜야 할 죄인임을 인정해야 참된 거룩함, 연대의식과 수용의식이 생깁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 죄인의 돌아옴을 기뻐하고 있는 자입니까? 또 그런 사람입니까? 우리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잃은 자를 향한 예수님의 집요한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 사랑은 계산되지 않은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질문해 봅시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잃었다가 돌아온 자입니까? 아니면 누군가가 돌아오는 것을 못마땅하게 하며 멀찍이 지켜보는 자리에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회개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도 나처럼 이런 자를 찾고 있느냐? 주님의 기쁨에 동참하고 싶다면 우리도 이런 자를 품어야 합니다. 그 한 영혼을 향해 찾아 나서는 주님의 발걸음을 함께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찾고 함께 기뻐하는 삶을 결단합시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런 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찾으시는 당신의 집요한 사랑을 오늘도 깊이 묵상합니다. 그 사랑이 바로 저를 찾아내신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나로 인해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믿어지게 하시고 그 사람이, 그 사랑이 내 삶을 통해 또 다른 이런 영혼에게 흐르게 하옵소서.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세상의 계산이 아닌 하늘의 기쁨을 바라보게 하시고 세상의 냉소가 아닌 주님의 따뜻한 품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런 자를 품는 일에 게으르지 않고 돌아오는 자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제가 그 사랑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하늘의 잔치를 동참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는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낮은 곳으로 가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죽이지만, 날마다 종노릇 하지만 죽지 않는 우리의 모습, 날마다 우리가 포기한다고 하면서도 포기되지 않는 우리의 모습 주님 만져주시고 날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기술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이제 이와 같이 은퇴하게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리며 이제 남은 생활을 주를 위해 헌신하며 주의 나라를 위해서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근심 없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딸이 전도되어 주의 전에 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거듭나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신동선 어, 남편 되시는 신동성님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마음이 열리고 변화되게 하시고 강세병제와 또 아영이 자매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 갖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가정으로서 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수빈이 자매 교회에 대한 마음이 바뀌게 하시고 그 눈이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초청할 때 주의 전에 와서 예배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